빨리 나와. 5초, 4초, 3초, 2초, 1초! 나와! 이해한 것 같은데? 들어오고 싶어?
미쯔야, 안 돼, 안 돼. 들어오면 안 돼. 뭘 그렇게 부드러운 걸 좋아해? 어? 추위에 강하잖아, 너네. 그지? 강하지? 어? 안 강하다고? 왜 또 몸을 떨어? 불쌍한 척 하지 마, 불쌍한 척. 미쯔야. 미쯔야, 그게 그렇게 좋아? 어? 미우야, 안 되지. 미우, 미우, 빨리 나가. 미우야. 미우는 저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오빠한테 예쁨 받고 싶어서 저러는 걸 거예요. 제가 나가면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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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빨리 나와. 빨리 와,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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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
나와, 피톤치드.
미쯔야, 빨리 나와.
나와.
거기 안 되는 거 알잖아. 빨리 나와.
빨리 나와. 5초, 4초, 3초, 2초, 1초! 나와!
미쯔 빨리 나가. 가자, 나가자, 빨리. 가자, 미쯔 빨리 나와. 나가자, 가자, 가자, 빨리 와. 일어나. 이리 와, 빨리. 빨리 와. 이리 와, 나와. 옳지, 빨리 가자. 옳지, 나가, 나가. 옳지. 짧지만 즐거웠지, 미쯔야? 어? 즐거웠어? <laughs>
말하면 들어오게 해줄게. 얼마나 좋은데.
도토리 되게 좋대.
말해봐. 얼마나 좋은지 표현해보면 들어오게 해줄게.
표현하면 들어온대. 미쯔야, 짖어. 빨리 짖어, 빨리.
들어오고 싶어? 그럼 뽀뽀해. 그럼 들어오게 해줄게. 이해한 것 같은데? 들어오고 싶어? 그럼 뽀뽀해. 들어오고 싶으면 어? <laughs>
<laughs> 그냥 나간대, 미쯔야. 들어와서 안 해? <laughs>
내가 더 기분 나쁘거든?
야, 미쯔 들어와서 안 들어간다. 아이, 가자.
야! 오지마!
언니가 갇힌 거야. 미쯔 가자. <laughs>
진짜 아니고.